할렐루야! 복된 하루가 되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첫째 요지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기에 하나님이 없다 내지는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겠다는 핑계를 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고 산을 보고 밤하늘 가득한 별을 보고 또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졌나 등등 창조의 오묘함과 위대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에 하나님은 안 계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전혀 없다는 것이죠. 다만 눈에 보이는 증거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즉 믿기를 거부하는 불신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세상에는 불신론은 있을 수 있어도 무신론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펼치는 논리입니다. 또한 그렇게 고집스럽게 믿지 않으려는 교만한 마음이 결국은 하나님을 화나게 한다고 바울은 말씀해 줍니다. 어떻게 보면 부모를 알아보지 않고 무시하는 못된 자녀와 비교해 볼 수 있겠습니다. 부모님의 차가 driveway에 주차되어 있고 현관에 부모님의 신발이 놓여져 있고 옷걸이에 부모님의 겉옷이 걸려 있고 소파에 앉으신 부모님의 뒷모습이 보이는데도 부모님이 안 계신 것 같이 자녀들이 부엌에서 자기들끼리 고기 구워 먹고 히히덕거리고 있다면 천벌을 받을 못된 자녀들이겠죠. 그런데 그와 같이 하나님의 손길이 창조된 이 세상 구석구석에서 보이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사는 인간들의 모습이 불효막심한 자녀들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렇게 마음씨 좋으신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정도로 인간의 무례함이 도가 지나쳤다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것이 믿음의 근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인정해 드리는 것, 이것이 인간이 해야 할 첫 번째 되는 인간의 도리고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신 참으로 놀라운 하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 하셨는데 오늘 겸손하게 주님을 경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의 위대하심 앞에 믿음과 감사의 제단을 쌓고 주님의 은혜의 풍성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이 충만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